첫 번째, 이사할 때 필요한 물건. 지금 집이 있어도 집이 없어도 이사할 때는 새 물건이 꼭 필요하죠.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게 있어도 혹시 오래되었는지 고장났는지 등을 살펴보시는 게 좋습니다. 가전, 멀티탭, 헤어드라이어, 전자레인지, 청소기, 냉장고, 세탁기. 그 다음 가구, 매트리스, 이불. 그 다음 욕실, 두루마리 휴지, 칫솔, 치약, 수건. 수건은 한 십오, 스무 개 정도로 준비하시면 됩니다. 그 다음 샴푸, 린스, 비누, 브러쉬, 목욕대야 등이 있습니다. 두 번째, 생활할 때 없으면 불편한 물건. 쓰레기통, 쓰레기봉투, 손톱깎이, 면봉, 옷걸이, 돌돌이 등이 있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, 없으면 짱나는 주방용품. 숟가락, 젓가락, 칼 and 도마 and 가위. 세트로 구매하시는 편이 낫습니다. 주걱 and 국자, 밥그릇 and 국그릇, 랩 and 호일 and 비닐 장갑, 세제 and 수세미 and 행주, 키친타올 등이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필수.